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render를, 텍스처를 render를 해봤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되게 참담하게 나왔습니다. 참담한 게 어떤 건지 다시 보기 위해서 빠르게 어, 오일이로 테스트를 먼저 해볼게요. 이거 이런 식으로 map 사이즈 바꿔가지고 해도 되거든? 금방 나와서 좋아요. 이렇게 하면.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면은 이제 결과값이 금방 나오니까 이제 이걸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보는 것처럼 결과값이 어, 지금 이게 high polygon이랑 low polygon이랑 겹쳐가지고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냐라는 거를 보면은, 자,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지. 이러면 이게 결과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현재 우리가 저장을 해둔 이 테스트 폴더에 가서 얘네가 어떻게 저장됐었는지를 확인해 보면 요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러면 이거 결과 못 쓰겠지. 이렇게 뽑자고 우리가 이거를 뽑은 게 아니에요. Normal도, normal도 안 나왔어 아직. 그냥 이렇게 쭉쭉 뽑으면 그냥 이상하게 나온다 그냥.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나왔냐면은 어, 첫 번째로 projection mapping을 키지 않았다. Enable. 이걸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pick하고 여기에서 high polygon에 해당되는 애를 뽑으면 이제 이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게 뭐라고 하냐면 이걸 케이지라고 하거든. 케이지를 씌워줍니다. 케이지가 사방팔방 요상하게 나오죠. 네, 요상하게 나오는 상태로 제대로 나올지 한번 render를 한번 또 해볼게. 그냥. 그럼 아까 전에 빨간색으로 이상하게 나올 거라고 했던 ray miss 체크가 어떻게 여기에서 보여지게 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너무 그냥 별일 없이 잘 나와서 좀 그런데? 이렇게 별일 없이 잘 나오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여기 빨간색 부분이 부분 부분 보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잘 안 보일 건데 내가 확대를 해볼게요. 빨간 거 보이지 여기? 이게 지금 체크가 미스되고 있는 구간이야 이게. 여기도 빨간 거 보이죠? 이건 빨간 점들이 나오면 안 되거든. 어, 그렇지. 그리고 여기 시꺼멓게 막 이렇게 나오죠. 이러면, 이러면 잘못돼 있는 거야 이게. 근데 이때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것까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오면 이거 결과를 못 쓰겠지. 이렇게 돼 있으면. 일이팔로 할 걸 그랬나? 오일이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처럼 느껴진다.
자, 됐죠? 자, 그럼 이렇게 된 다음에 이거를 결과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여기로 가서 결과값을 보기로 할게요. 이렇게 뽑혀져 나오면 전혀 쓸 수 없는 겁니다. 이거. Normal에서는 문제가 딱히 발견되지 않았는데 normal은 왜 문제가 딱히 발견되지 않느냐면은 normal은 어, complete map과는 다르게 그 요철만 확인하는 애예요. 그래서 요철 확인에는 문제가 없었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complete map이 제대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low polygon에다가 low polygon에다가 어, 넣어주고 있는 요 material을 이 아주 간단한 방법인데 opacity를 빵으로 하면 됩니다. 얘를 뭐 보여지게 하고 적용하고. 자, 그러면 얘는 opacity가 빵이니까 얘는 render 상태에서는 볼 수 없는 object인 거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돼? 결과값이 high polygon만 결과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확인해 볼게요. Render해서. 네, normal은 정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 그냥 그냥 꺼도 돼요. 저희 normal이 있으나 없으나 속도가 같아요. 뽑히는 게. 자, 다시 이렇게 해주면 이제 여기 요거 확대를 해보면 요 빨간색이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다 날라갑니다. 잡티가. 그지? 잡티가 이렇게 샥 날라가고, 잡티가 근데 구, 구분구분 남아있는 데가 있어요. 조금 더. 음, 저렇게 구, 부분 부분 남아있는 잡티들을 날리는 방법을 또 한번 해볼게요. 저 이제 push를 넣으면 되거든. 예, high polygon이랑 low polygon이랑 너무 딱 붙어 있을 때 생기는 현상이에요. 저 지글거리는 거는. 위치가 동일하면 저렇게 돼요. Checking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위치를 의도적으로 벗어나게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제 잡티 없이 잘 나오지? 빨간 잡티는 계속 보이네. 신경 쓰이네 되게. 그래서 해주면 여기가 샥 날아가면서 이렇게 나오게 돼.
됐죠? 자, 그럼 이렇게 됐으면 여기 가서 complete map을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이제 확대를 해보면 중간중간 빨간 데가 나오고 있어요. 이거 너무 신경 쓰이잖아, 이 빨간 거. 그러면 이거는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에서 밑에서 홀드 yes 하고 여기다 push를 넣고 push를 아주 조금만 주면 돼요. 너무 많이 줄 필요 없고 조금만 주면 돼요. 이게 조금만 주면은 원래 있던 거와는 다르게 조금 더 커지게 돼 있거든. 그리고 projection이 막 이렇게 섞여 있는 거는 그다지 이게 눈으로 보기에도 별로 좋지 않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꿀 거냐면 얘를 리셋을 하고 리셋한 상태에서 amount만 조금 늘리고 퍼센트도 조금 늘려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요 정도만 해줘도 사실 제대로 나와요. 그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뭘 봐야 되냐면 렌더링에 render setup에 Advanced Lighting에 Light Tracer를 넣어야 돼요. 이게 활성화가 돼 있어야 저게 이 그 저 뭐지 투과되는 거기에 대해서 간접을 주, 어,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켜놓고 그 다음에 render를 다시 눌러보면 세 개 했는데 안 되면 실패. 방법이 없습니다. 저도 이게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어, 빨라졌지? 나오는 거. 나오는 게 빨라졌는데 빨간 게 없어지지 않아. 자, 그러면은 이제 옵션 들어가서 ray check miss를 꺼버리면 되겠죠. 예, 끄면은 별로 좋지 않은데. Continue. 이 시꺼멓게 나온다. 아, 이거 잡티 없어요. 잡티 왜 안 없어지는지 모르겠네요. 이걸 모르겠어. 뭐가 문제지? 음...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다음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내가 이거를 낮게 잡아서 그런가? 저거를 quality를 낮게 잡아서 그런가? 샘플이 십밖에 안 돼가지고. 그리고 lighting에서 저기 밑에 라이트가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lighting에서 lighting의 그 무엇이요? 라이트가 꺼졌는데? 라이트가 꺼져 버렸는데 Advanced Light가 없어야 제가 되는 걸로 아는데 됐다. 이게 샘플이 낮아서 그런가? 삼십이. 높여도 그대로일 건데?
자, 이제 우리는 안 보이는 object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냥, 아, 그냥 찍히는구나. 자, 찍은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안 되면은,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그냥 하는 수밖에. 자, continue. 어, 근데 지금 보고 있는데 이 잡티가 사라진 거야? 안 없어지네. 조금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완전 없어지진 않아. 저게 저것 때문인가? Normal 그것 때문인가? 네, 이게 render 하는 게 되게 좀 그런 게, 이거를 render 할 때, 어, 이거 render 저 뭐라 그러지? 그 지금까지 결과물을 봤을 때 이게 맞지 않으니까 끄면 되겠지라고 해가지고 생각해서 이걸 끄잖아요. 꺼도, 어, render는 계속 합니다. 이게 맥스의 되게 거지 같은 점인데 취소가 안 돼요. 한 번 들어가면 사실은 멈출 때까지 이게 그냥 계속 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거 실패한 값이나라고 생각을 해도 그냥 보고 있어야 됩니다. 멍 때리면서. 그래서 사실은 내가 맥스에서 알티티로 결과값을 완전히 결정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내가 스스로 바보가 되는 느낌이라. 틀렸다는 거 이미 알고 있는데 이걸 끝까지 보고 있어야 될 이유가 없잖아. 어차피 안 쓰는데. 좀 그런 게 있죠. Complete를 쓰는 건 무리인가? 이게 저게 깔끔하게 잘 나오게 하는 거 방법을 알아내야 될 텐데. 음. 여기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그거를 내가 나중에 뭐 해결을 해보든가 그렇게 해볼게요. 요거는 요대로 쓰도록 하고. 그래서 이렇게 결과값을 뽑아서 이거를 어디다 갖다 쓰냐면, 요게 이제 render가 끝나면 render가 끝나는 대로 Marmoset을 켜가지고 거기에다 적용시켜서 바로 보도록 합시다. 사실 이게 합성도 한번 해야 되거든. 그대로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쪽은 lighting을 안 써도 되는 애니까 lighting을 끄고 하면은 굉장히 빨리 뽑혀서 잘 빠르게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결과값을 뽑아봤는데 막 결과값이 만족스럽진 않았어요. 그러나 어, 마모셋 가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거 손으로 그릴 거 대신 그려주는 거라 그렇게까지 큰 기대를 걸진 않아요, 저게. 그리고 우리한테 뭐가 있냐면 world space normal이 있다 이거죠. 그걸 쓰면 됩니다. 자, 테스트 위로 올라와서 어, 아 맞다, 이거 다시 내보내기 해야 되는구나. 자, 파일에서 export, export selected, choose warrior, 여기 오비제이, 오비제이에다가 헤드로 그대로 내보내고 뭐 다 내보냅시다. 여기서 choose warrior 헤드로 여기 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지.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나왔고요.
네, 원장님 처음부터 전화 드렸는데. 네네, 괜찮습니다.
sky가 왜 이렇게, 음, 이쯤이면 되겠지.
괜찮아요, 원장님.
자, 이렇게 하고 카메라에서 이십이 점 오 놓고,
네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와이어에서 wire color red를 오케이 해주고, 여기에서 테스트에 넣은 normal을 여기 normal에 넣어주고, 아, 여기 normal 아니구나.
네네.
그냥 빼고
네네.
normal, normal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complete map이 albedo에 들어갑니다.
아, 그거는 괜찮고요.
이게 두 개가 들어가면 일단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되는데, 지금 gloss가 백 퍼센트라
안 되고 해가지고요. 일단은 내일 한번 생각을 했을 때,
메탈 끄고 gloss 조금 줘가지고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지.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놔주면은 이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예전에 마모셋에서 어 기본으로 넣어가지고 확인할 때 이런 식으로 넣어서 확인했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normal만 있으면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이제 그 normal만 쓰는 게 아니라 저런 식으로 요철이 있는 거를 같이 갖다 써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였지.
아,
아, 이 까만 점만 없으면 딱일 텐데, 지금 까만 점 때문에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 이거를 빼는 방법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버려.
음. 하지만 이제 우리에겐 뭐가 있냐면 저거를 저대로 갖다 쓰기보다는 complete, complete에 대한 설명은 이제 거의 이걸로 끝났다고 보면 되겠고, 음. 이런 식으로 lighting 되고 있는 대상을 어, map으로 뽑아서 쓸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말고 normal map을 따로 뽑을 건데, 이거 뽑을 때는 normal map 그냥 normal 아니라 world normal이기 때문에 여기다 앞에다 world 적고 새로 저장하고, 그리고 이제 옵션에 가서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요 normal map space를 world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render를 해주면 대단히 빨리 나올 거거든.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자, 쭉쭉 뽑고 있죠. 음. 이게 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이거 그냥 거의 긁는 정도 수준으로 쫙 내려와야 되는데. 자, 이제 결과가 나왔으니까 결과 확인하러 이쪽으로 가가지고 world space normal 보기 잘 나왔네. 자, 그럼 이걸 어디다 쓰는 거냐면 여기에서 합성을 이제 하는 거를 보도록 할게요. Complete 활용. 포토샵에서 각종 map 합성 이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보고 complete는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이제 map 합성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normal map이랑 tangent normal과 world normal을 두 개를 섞어서 만드는 map인데, tangent normal과 world normal map을 보면 world normal map은 object 자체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 상하, 그리고 상하, 그리고 전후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가지고 상하를 가지고 이제 얘를 맞추는 건데, 상하가 왜 이게 얘가 왜 B가 상하로 돼 있냐? Green이 원래 상하인데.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 원래 map에서는 red와 green을 가지고 이제 섞어서 쓰거든. 그래가지고 임의의 oily map을 한 장을 만들고, 자, 이거 map 합성할 거 한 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는 결과물들을 red에서 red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 넣고, 그리고 여기서 green 나온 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넣고, green은 상하가 뒤집혀 있기 때문에 이게 상이 이상해 보이거든. 반전합니다. 반전하니까 이제 좀 제대로 보이죠.
제대로 놓고, 그리고 이제 blue가 있는데 채널에 여기 blue 있거든. Blue 복사해서 blue를 여기다 붙여넣기 하고, blue는 합성식을 multi로. 자, 그리고 얘는, 얘 green은 얘는 뭘로 놓냐면 얘는 이게 중간값이 여기까지 와야 돼요. 그래야 얘가 원래 나오는 그 색깔이 나오거든. 그리고 얘가 원래 나오는 색깔로 나왔었을 때 밑에 있는 거랑 합성할 때는 그냥 합성하면 안 되고 blue가 맨 밑에 오고 그 위에다가 얘를 놓는데 얘를 multi로 해서 퍼센트를 음, 사십, 그 fill도 음, 사십 넣어줍니다. 위에 것도 multi로 여기도 사십, 밑에도 사십 이렇게 넣어주고, 그 아주 조금씩 합성돼요. 이렇게. 그 이렇게 합성되는 와중에 채널 쪽에서 상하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고 얘를 이제 multi로 놓으면 이런 식으로 이게 보이거든. 여기서 보일 때 이거를 조금 빼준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도 오십 넣고 fill에다가도 육십 정도 해서 이렇게 빼서 넣어주고, 밑에 들어가는 컬러는 너무 밝지 않게 음, 요렇게 한 백구십, 백구십 정도 넣고, 이제 여기에서 특징이 더 나오게 하고 싶으면 이제 fill로 이거를 조작을 해가지고 조금씩 더 차는 느낌으로 해주고, 여기에서 채워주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림자 조절을 해주면 돼요. 너무 세지 않게 조금씩 빼면서. 그 다음에 이거를 저장을 할 때는 complete라고 저장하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그 complete map 어디 있었냐? 얘 있죠. 얘도 여기다 갖다 쓴다. 얘도 여기다 갖다 쓸 때는 multi로 해서 넣고 채울 때 너무 세게 차지 않게 팔십, opacity 좀 낮추고 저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와서 여기에서 이제 테스트에서 complete를 이쪽에다가 albedo에 넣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좀 시꺼멓게 들어갔지?
그럼 이제 이거를 총체적으로 맞춰야 되니까 나머지 합성할 때 필요한 map들은 다 끄고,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Alt 다 누르고 영문자 E 키 누르면 하나로 합쳐지거든. 이 상태에서 컨트롤 L을 누르고 얘네가 음영이 확실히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이거를 오케이 하고 저장을 해주면 Marmoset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음영이 확, 확 살아나거든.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이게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차이가 상당히 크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를 이렇게 complete map을 넣어가지고 쓰고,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제 각종 color map들이나 이런 거를 얹어가지고 합성해서 썼었어요. 그렇게 해서 얼굴을 진행을 했었어요. 여기까지가 어, complete map 해가지고 이거 쓰는 거를 한번 봤습니다. 알티티에서 해가지고. 그 다음번에는 이제 뭘 해볼 거냐면은 유브이 채널을 이용한 유브이 수정에 대한 거를 해볼 거예요. 알티티. 이게 두 번째가 사실은 메인이라고 봐도 될 거예요. 이게 알티티 요새, 요새 complete map을 사실 쓸 일이 없어. 왜냐면 저 뭐라 그러지? Substance Painter에서 이걸 다 해주거든. 아주 자세하게. 그래서 굳이 여기 Max에서 뭐 이런 걸 할 필요가 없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요거는 여기까지 해서 결과물 나온 것까지 봤으니까 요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Marmoset에 이거 넣을 때 항상 쓰리디 맥스 기준으로 넣게 될 텐데 그거를 매번 바꾸기 귀찮잖아요. 쓰리디 이거 여기 Edit에 가면 Preference에 쓰리디 Studio Max로 tangent space를 고정할 수 있거든. 그 default unit도 이게 미터로 돼 있는데 이것도 센티미터로 해놓으면 킬 때마다 이거 바꿀 일 없다. 해가지고 해놓으면 되고, tangent space 바꾸는 거 잊지 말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됐네. 이쪽에서 위쪽에서 라이트 넣고 sky 어둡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요렇게 됐다.
그래서 라이트에서 요거 잡아주고 쪽에서 잡아주고 음. 됐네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